여기 아픈 거 같아.
아빠 완전 행복해 보이는데?
저희 주머니 속에 있는 모든 소지품, 날아가기 쉬운 소지품들, 모자, 안경, 핸드폰,
아빠 엄청 떨리지? 아빠 무서워가지고.
아빠 근데 조금
화장품 전부 다 떨어질 수 있으니 지금이라도 앞에 있는 보관함에 넣고 탑승해 주시고요. 또한 도깨비바람 출발하면 중도에 하차는
아빠 타고 나서 토하는 거 아니니?
어 토하면 완전 병 가야 돼.
어렵습니다. 탑승 원치 않으시면 지금 바로 말씀해 주세요.
토할 것 같다, 야, 아빠 저거. 토하는 거 아니니?
잠깐만요. 저희 아빠 토할 것 같아요.
아무도 안 계시다면 안전바 고정합니다. 시선 정면, 머리 뒤로 기대주세요.
잠깐만요.
야, 그들로 들어가.
3, 2, 1, 안전바 고정.
사랑아, 이쪽으로 그들로.
내려오는 안전바의 손잡이를 잡고 몸쪽으로 힘껏 당겨주세요. 안전바는 고객님의 체형에 맞게 강하게 고정됩니다.
야, 아빠 진짜 무서워한대.
잠깐만요. 저요. 아 너무
자, 고정되었습니다. 직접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고요. 이상이 있다면 손 높이 들고 말씀해 주세요.
안녕.
오케이. Good.
인사를 안 해줘 진짜. <laughs> 아빠 안녕.
안녕. 잘 갔다 와.
도깨비 바람으로 잘 가. 안녕. 우린 키가 안 돼서 못. 다른 사람은 다 좋아하는데 말이야. 아빠 다 찍고 있어. 어? 영상 찍고 있어. <laughs> 아빠 근데 아빠만 안 웃고 있어. 다른 사람 다 웃고 있는데.
자, 운행 중 고개를 숙이거나 양옆 보는 위험한 행동 삼가해 주시고요. 바람에 날아가기 쉬운 가벼운 소지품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시작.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위에 위에 위에. 우와! 이건 즐기는.
와.
으.
와, 어떡해.
나. 잘 갔다 와 도깨비 바람성으로.
이런 거 왜 타는지 모르겠어, 나 진짜.
오. 아. 하지 말라니까. 아빠는 두려워하고 있다. <laughs> 도깨비 바람성으로 갔다 와. 우와. 아이 무서워. 레디 슈 레디 슈.
와, 대박.
끝, 끝! 아빠.